형님 공 들어갔어요. 이글이에요, 이글. 야, 씨. 오, 진짜 들어가. 공이 안 보여. 여기 있었네. 야, 형님도 이렇게 늦어요. 아, 참.
경남 오니까 제일 좋네.
<laughs>
맞지?
나이스, 프로째.
이것도 인정해주는 거잖아.
뭐 인정해줘, 형님.
식스는 안 해주는 거야?
아, 이글 맞긴 맞죠.
어.
근데.
맞지, 인정.
나이스. 저번에 쌈발라 가갖고 이글 잡았어요, 형님. 동병님하고 왔을 때도. <laughs>
그 캐디분이 자기도 오래 들어 처음 봤대.
오케이. 아까비. 나이스 파.
없어졌어요.
야, 골프 치면서 담배 필 때가 엊그제 같은데, 형님.
응. 아니, 난 그게 아니라 필요 의가 없더라.
야.
의미가.
아이, 또 저 골프 치다 담배 피우면 더 맛있어요, 형님.
그래?
진짜.
그러니까 애들 매일 드라이브 할 때도 담배 피고 여기다 놓고 치고 다시 주워 피고.
신선한 공기가 그냥 쫙 들어가는데. <laughs> 예, 형님. <laughs>
아, 안 되겠다.
야, 따 삼송리 아파트가 멋지네. 예전에는 이 아파트가 없었.
야, 생전 연습 안 하는데 여기 저 사람들 앞팀 때문에 연습을 하게 만드네. 스윙 연습을.
너무 안 돼.
앉아서 뛰는 보고.
한방 하나 더 펴야 될 것 같은데? 어? 아까 앞팀, 우리 앞팀인데, 그 농도 20m 나가고 또 가서. 이거 씨발 세 번 연습하고 또 20m 가고.
끌어간 여자가?
아, 우리 앞팀.
남자, 여자?
여자.
여자.
그거 또 와, 막
막,
응?
사진 찍어주고 막 <laughs> 빨빨 가야 되는데 안 가고.
아, 서로?
야.
그 와중에?
<laughs> 사진 찍어달라고 사진 찍어주고.
그때 거기서 한 10분 이상 기다렸지.
그 와중에 또 사진도 찍고.
아까 제일 롱홀에서, 두 번째 롱홀에서 요 앞에 떨어졌더라고, 드라이브가.
두 번째 롱홀.
거기서 치고 나가는 거야. 20m씩밖에 안 나가는데. 여자애가, 조그만 여자가. 나이 좀 먹었, 아까 보니까 나이 좀 먹었더라고.
그래요? 난 얼개 봤는데.
응. 아야, 야. 누님 정도 된 것 같아, 누님. 옷을 이렇게 입어갖고.
옷을?
잘 저기.
돈 안 시키실 분이 먼저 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예?
돈 안 시키실
아, 저요? 아, 내가 제일 못 치니까, 안 나가니까. 맞아.
못 치는 게 아니고, 형님. 쳐보세요.
어, 뭐야, 이거.
하나 더 치세요. 깔아놓고 밑에다 바닥에다 놓고 쳐요, 형님. 위에다 치놓고 치면 어려워, 그게.
안 되네.
그게 힘들어요, 그게, 형님. 사람 잘 몰라서 그래요, 그거.
아니.
바닥에 놓고 치는 게 훨씬 나아. 우리도 못 쳐, 거기에 놓고 쳐. Good shot! 잘 쳤습니다. 진짜 그렇게 치세요, 형님.
놀려두면 안 돼.
공 보여.
어? 잘 쳐라. 오른쪽으로 간다, 이거.
Good shot!
잘 갔다. 잘 갔다.
성재님 치십시오.
응. 잘 쳐라. 이거 오른쪽 간다.
가면 많은 거 싶어.
하나 가볼게요.
얘네들이 먹는다.
갖고 어디 갔나?
잘 갔어. 거기, 거의 다 갔어.
잘 갔다.
아, 말렸어.
야야, 말려.
공 주웠어요, 형님. 공 주워.
어딨어?
아까 초장님 친구 어디 갔어? 저 언니가 주우러 가나? 저 멀리 앞에 보는 곳이
하나도. 아니, 뭘 뛰어나도.
삼송이 신세계, 그 뒤편으로 이제 아파트들입니다.
어? 못 잡는데.
오피스텔, 아파트.
나 좀 많아요.
아이고, 가져오세요, 형님.
공만 많아, 공만.
색깔 빨간 거 치셨습니까요?
어.
56도 달라 하십시오, 형님.
어.
나이스. 야,
빨간 거 주니까 잘 치워지는데, 아무것도 빨간 거. <laughs> 축구공은 겁나 많이 나가, 씨.
공들이 이렇게 잘 올라왔네. 제 거는 4번 아이언 쳤는데 길어버렸네. 이 공.
추천해줘야 되는 거야, 또?
버디 하나 잡으십시오, 형님.
나? 나 치라고? 어? 어이!
오케이. 나이스 파. 아, 버디 아깝네, 승철 형님. 야, 나이스 파. 아까워. <laughs>
오케이.
빠졌네.
박스 맞지?
어우, 잘해.
들어야, 들어.
아,
그거 더 걸렸어야 되는데. 아, 좋은데?
어.
그렇죠. 알겠다.
맞네.
방향은 좋았는데.
어.
좀 짧았어요. 어? 좀 짧았어요. 7번 잡고 120 쳤어요.
7번 잡았는데 그렇게 친 거야?
8번 잡았어요.
아, 나도 8번 잡았는데. 공이 너무 많이 떠서 그런 거야.
아, 그래?
8번은 충분히 나가지고 공이 충분히 공이 많이 충분히. 그죠?
에이, 뭐야, 어떤.
그거는 옆집이고.
핀 저쪽에 있다니까? 올라갔네, 또.
이거 안 있어.
저쪽으로 핀도 있어. 여기 팬츠가 있는데, 저기. 아, 그래. 왜 이거 저거. 이거 몇 번 치는 거야? 8번. 아, 저기다 놓고.
아, 자꾸 이쪽으로 봐. 이게 에임이 들어가 보세요. 아니, 왜 자꾸, 아니, 일직선상 여기잖아요, 여기. 거기를 찍어, 왜 자꾸 여기를 찍어요, 자꾸? 앞에 거기만 봐요. 다른 거 보지 마요.
하는 게 아니라, 사파리니까요.
아, 내가 눈이 잘못됐나? 아, 나 힘 뺐어요, 여기 힘. 뺐어요. 눈이 잘못됐나?
사실 잘못된 거야.
그럼 안 되는데.
어우, 너도 그냥 괜찮아요.
아니, 그거 뿌리치시면 됩니다.
시간은 자꾸 흘러가고 있는데 할 말이 있을 것 같은데. 예, 우측은 원래 봄에는 꽃들이 피고 그렇습니다. 이게.
진달래가 많이 피는데 좀 있으면 여름이 다가오니까 다 꽃은 지고 이렇게 푸르른 잔디만이 이제 새록새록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여기죠, 앞에 세 분 친구분들끼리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우애가 깊습니다. 오늘은 실은 내기 치려고 했었는데 한 분께서 저녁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그냥 친선으로 치고 있습니다. 친선으로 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인 파3 130m. 예? 아, 그래서 58도 각오로 세워서 치고 그래야죠, 형님. 예, 예. 그 드롭 존 아니에요. 이거 잔디 패해갖고.
이거 하수구는
드롭 되죠? 예, 무벌다 드롭. 예, 예. 용량이 다 돼서 이제 한 30초 뒤면 끊길 것 같습니다. 나이스 아웃. 볼 보십시오, 형님. 볼. 경영님. 예, 맞추세요. 저 샷을 마지막으로 끊길 것 같아요.